예, 발표자 숨은 다 고르셨어요?
5조 시흥지타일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5조 시흥시타일 발표를 맡은 따까리 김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발표에 앞서 자세한 내용은 배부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먹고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오이도 바다 그곳에서 하늘을 날고 싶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시흥시에 공무원으로 근무하면서 가족이나 친지, 친구들 이런 분들을 모시고서 오이도 관광을 시킨 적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오이도에 가서 드넓은 갯벌도 보고 바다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인근 식당가에서 맛있는 식사도 했는데요. 그러나 한결같이 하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게 다야? 뭐 다른 거 없어? 그때마다 저희는 뭔가 좀 부족하다는 느낌을 자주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 오이도 일대에 놀거리 시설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이도가 시흥을 대표하는 브랜드를 갖춘 지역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이제는 무엇보다도 놀거리 설치가 가장 시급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주에서는 이 지역에 가장 적합한 시설로 바로 이 레저 스포츠 설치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례조사를 실시했는데요. 현재 전국에는 총 8개의 상설 번지점프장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희가 방문한 충북 제천지상을 사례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역별 이용자 현황인데요. 보시는 것 같이 인구가 많은 서울과 경기도, 그리고 접근성이 가장 높은 충청북도의 이용자가 가장 많았습니다. 여기서 주목하실 점은 시흥시 접근성이 굉장히 좋다는 것입니다. 연령대별 이용자 현황은 10대에서 30대까지의 젊은 층의 이용률이 높았습니다. 매출액 현황인데요. 번지점프나 이젝션 시트를 운용을 해서 연간 이용객 25,000명을 대상으로 총 매출액은 6억 9천만 원이었습니다. 이에 따른 운영비 지출 현황인데요. 인건비, 자재비 포함해서 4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저희도 연간 4억 5천만 원 있으면은 제천시와 같은 레저시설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자료를 토대로 제천시와 시흥시의 수익성 분석을 해봤습니다. 제천시 33만에 2억 3천, 시흥시 오이도는 550만에 11억의 순수익을 추산해냈습니다. 세액수익 방안에도 굉장히 효과를 낼 것으로 저희들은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 지역의 관광객이 증가한다면 오이도 상가 활성화에도 상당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시민 및 전문가 호응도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먼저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총 209명의 시민을 대상으로 설문조사에 분석해본 결과 총 182명, 87%의 시민들이 시흥시에 레저스포츠 설치하는 것을 찬성하였습니다. 이 조사를 하면서 저희는 이제 우리 시흥시에도 레저스포츠 설치를 시민들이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인터뷰 내용입니다.
도시정책과에서는 오이도 오션프론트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낡은 제방을 깔끔하고 쾌적하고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 겁니다. 거기에 더해서 공원관리과에서는 오이도의 옛 해안의 모습을 찾고자 모래사장을 복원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번지점프장이 생긴다면 즐길거리와 먹을거리가 함께 공존하는 즐거운 오이도, 좋은 오이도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오버클래스 박창욱 소장입니다. 유동인구가 워낙 많은 시흥시 오이도에 번지점프와 같은 레저 스포츠 사업을 진행하신다면 큰 이슈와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확신합니다. 현재 문체부에서 매년 레저 스포츠 관련해서 40억에 해당되는 국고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흥시 오이도라는 입지라면 당사에서도 적극적으로 투자할 의향이 있습니다.
인터뷰 잘 보셨습니까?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국고 지원이 가능하고 민자의 유치가 가능하다는 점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세부 추진 계획으로서 오이도 일대를 3일 동안 조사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적합한 지역은 바로 국유지인 이 똥섬 일대가 가장 적합한 지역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이 지역에 저희는 두 가지의 적합한 시설을 제안했는데요. 첫 번째는 국내 최대 11개 시설이 운영이 가능한 사축타워입니다. 예상 사업비는 31억 원입니다. 두 번째 안은 국내에서 가장 인기 있는 6개 시설을 운영 가능한 십자형 타워로서 예상 사업비는 25억 원입니다. 이러한 시설에서 운영하는 동영상을 감상하시겠습니다. 번지점프, ejection seat, big swing, cable coaster, skywalker. 잘 보셨습니까? 한번 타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래서 저희는 타봤습니다. 이 밖에도 이 지역에서는 전망대라든가 사진 촬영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기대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내 최고 높이의 번지점프, 스카이워크 세계 세 번째입니다. 캐터펄트 스카이다이빙, 국내 유일의 시설입니다. 이러한 시설을 시흥시에 설치함으로써 시흥시 홍보 효과는 물론 브랜드 가치를 한층 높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러한 레저 스포츠를 즐기면서 빨강등대, 함상공원, 갯벌, 조감비축제 등과 연계 시 그 시너지 효과는 더욱더 강해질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흥시는 새로운 도시 인프라입니다. 레저 스포츠 이제 타 지역으로 가지 마시고 시흥에서 즐기세요. 이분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